오일가스 프로젝트 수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의 Bab 육상유전 업그레이드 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명은 아랍에미레이트의 Bab 육상유전 업그레이드 프로젝트입니다. 발주처는 Adnoc Onshore입니다. 옛날 이름은 아드코였습니다. 그리스의 Archirodon이 4억 8,900만 달러에 EPC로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 2019년 11월 수주하였으며 완공 예정일은 2022년 6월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Bab 유전의 원유 생산량을 1일 48만 5천 배럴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시설과 인프라를 구축하는 공사입니다. Oil production well, water injection well, artificial lift well을 확장하고 인프라를 건설하는 공사입니다. 아부다비의 국영석유회사인 아드녹은 2030년까지 아부다비 유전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2030 Smart Growth Strategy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Bab 육상 유전의 생산 능력을 42만 배럴에서 45만 배럴로 확장하는 공사가 현재 진행 중이며 2020년 11월 완공 예정에 있습니다. 중국의 CPECC가 Bab Integrated Facility Expansion이라는 프로젝트명으로 18억 달러에 수주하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Bab 육상 유전 업그레이드 프로젝트도 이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Bab 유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ab 유전은 아부다비에서 남서쪽으로 160km 떨어진 육상에 있는 유전입니다. 아드녹의 자회사인 Adnoc Onshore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Bab 유전은 1960년에 처음으로 기름이 생산되었습니다. Bab 유전에서 생산된 기름은 제벨다나의 수출 터미널을 통해서 해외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Bab 유전을 운영하는 Adnoc Onshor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옛날 이름은 아드코였으며 2017년 Adnoc Onshore로 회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1978년에 설립되었으며 아부다비의 육상과 저지대 해안에 있는 유전 설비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Adnoc Onshore가 운영하는 유전은 아삽 유전, 샤힐 유전, 샤가스전, Bab 유전, 부하사 유전, 노스 이스트 Bab 유전이 있습니다. 다비야, 루마이타, 샤니엘 유전이 노스 이스트 Bab 유전에 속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프로젝트를 수주한 Archirodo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rchirodon은 그리스의 건설회사입니다. 그리스와 네덜란드의 본사를 갖고 있는 해양시설의 건설 및 유지 보수를 하는 국제적인 회사입니다. 건설공사는 주로 해양공사, 준설, 토지 매립을 주로 합니다. 리비아의 벵가지 항구와 레바논의 베이루트 항구를 건설하였다고 합니다. 해양 작업에 필요한 선박을 155척이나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